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리수를 6년간 재배하면서 느낀 점과 아리수 재배의 문제점 및 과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6년간 아리수를 재배해 보니까 아리수가 재배하기에 상당히 까다로운 품종이다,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아리수를 재배해 보니까 중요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리수가 이게 수세가 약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착과를 하면은 수세가 급격히 약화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녹이 잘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그때 6년 전에 이제 아리수를 심을 때는 아리수를 많이 안 심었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최근에는 이 홍로 대체 품종으로 아리수 식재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지금 아리수를 많이 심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리수 이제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걸 한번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 아리수가 그 안동공판장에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3년 전부터 요 아리수가 이제 달리기 시작해서 작년에는 공판장에 낼 정도로 이제 여러 상자를 땄어요. 그래서 제가 아리수를 공판장에 내니까 이 전부 흠과 처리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아리수에 동녹이 많이 발생했거든요. 작년에도 저온 피해가 심했습니다. 아리수는 특히 저온에 약합니다. 그래서 동녹이 많이 발생해 가지고 안동 공판장 가니까 거의 그 흠과 처리를 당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나온 다른 과원의 아리수 사과들도 대부분이 흠과였습니다. 그 선별하는 사람들이 거의 보지도 않고 품종이 아리수라면은 무조건 흠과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아리수의 동녹 사비가 심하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가격은 처음에 작년에 제가 8월 말경에 홍로를 제가 출하를 했습니다. 그때는 홍로 가격이 좋았어요. 제가 상자당 평균 6만원 이상씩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로 홍로가 이제 홍수 출하가 되면서 홍로 가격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9월 초에 이제 아리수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래도 아리수 가격이 홍로보다 못했어요. 왜냐면 아리수는 품질 좋은 아리수가 거의 없었어요. 전부 뭐 동록 끼고 이러니까요. 추석 가까이 가니까 홍로 가격이 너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아리수는 점점 점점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격 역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아리수가 가격이 더 높아지고 홍로가 아리수보다 더 낮아졌어요. 그리고 추석 지나고도 홍로는 폭락했고 아리수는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이제 아리수 수요층이 늘어나면은 가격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은 합니다. 어쨌든 아직은 아리수 수요층이 그렇게 두텁지는 않다. 이 신품종에 대해서 아직 두텁지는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리수를 재배해 보니까 가장 큰 이제 문제점은 이 수세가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수세 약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여기 대목 노출이 좀 심한 부분은 그 마사토를 가지고 전부 대목이 묻힐 정도로 다 묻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조금 수세 회복이 되었습니다. 제가 아리수 동녹을 잡기 위해서 그 다음 신경을 쓴 게 시비입니다. 비료 주는 거. 그 문경에 가면은 감홍을 많이 재배합니다. 그 초기에 문경에서 감홍을 많이 심었는데 왜 그렇습니까? 감홍은 당도가 18브릭스 이상 되고 과일이 크죠. 대과입니다. 그러니까 과일이 맛있고 크니까 많이 심었어요. 그런데 이제 수확기가 되니까 이 감홍이 어땠습니까? 전부 고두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폐원을 한 그 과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 이제 문경 그 기술센터에서 연구를 많이 했죠. 감홍의 고두병 원인이 어딘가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감홍의 고두병 원인은 질소 시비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질소 시비를 최소한으로 하고 그 다음에 질소 시비를 앞당겨야 된다. 그러니까 원래 사과를 수확한다 그러면은 질소 시비를 원래는 거의 하지 말아야 돼요. 네, 작년에 다 했어야 돼요. 그렇게 이제 질소 시비를 줄이고 시비 시기를 조정하니까 이 감홍의 고두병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그런 내용을 참고해 가지고 이 아리수도 이 동녹이 질소 시비하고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질소기가 과다하면은 동녹이 잘 발생하거든요. 후지도. 그래서 저도 이 아리수에 의해 그 시비하는 거를 전년도에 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도 아리수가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수세가 약하니까 원래 되니까 보니까 수세가 약한 나무들이 엄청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추비를 안 할 수가 없어 가지고 3월 달에 좀 소량의 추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면은 이 수세가 많이 약하거든요. 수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료를 줘야 되는데 이게 좀 질소기가 과다하면 동녹이 생길까 봐 겁나지요. 그 다음에 이 시비를 좀 적게 하면은 이 수세 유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수세 유지와 동녹 발생 이게 저하시키는 게 이게 정말 이 아리수 재배의 과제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게 아리수를 20주 시험적으로 이제 재식해 놓고 제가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면은 아리수 식재를 늘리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이 동녹이 작년에도 많이 발생했고 올해도 동녹이 지금 상당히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올해도 개화기에 저온이 피해가 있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 동녹 문제가 해결돼야 제가 더 늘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몇 년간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